안녕하세요. 임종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예쁜 스윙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문진희 아나운서, 혹시 문진희 아나운서는 골프를 경험해보면서 어떤 스윙이 예쁜 스윙처럼 혹시 보여졌나요?
저는 사실 이제 2개월 반 정도 된 골린이라서 모든 스윙이 아름답습니다.
네. <laughs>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굳이 딱 고르자면 아크가 큰 스윙이 아름다운 스윙에 포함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스윙은 되게 그냥 부드럽고 물 흐르듯이 지나가듯이 뭐 템포가 여유 있는 스윙이 큰 아크가 된 것처럼 좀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템포가 좀 여유 있는 스윙이 예쁜 스윙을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려면 스윙하는 과정에서 부분적으로 강압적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세부적으로 좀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순서를 좀 잡아서 동작 하나하나에 이렇게 큰 일들을, 많은 일들을 조금 하는 것이 좀 요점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백스윙 시작입니다. 백스윙 스타트인데 시작을 하면서 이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된 위치까지 오기까지 손이 내 몸, 정면에서 봤을 때 몸 쪽에서 붙어 있는 상태로 힌지가 너무 세게 생기거나 아니면 코킹이 너무 과하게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손이 지나가는 과정에서 헤드가 너무 빨리 움직이게 된다면 손이 차마 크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서 상체 회전에 나쁜 영향을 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는 힌지나 코킹을 좀 줄여놓은 상태로 내 손이 내 몸 앞에서 크게 움직여서 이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된 위치까지 왔을 때는 내 그립 끝의 위치가 내 오른쪽 허벅지를 완전히 지나가게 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코킹이나 힌징이 조기적으로 조금 빨리 움직인다면 왼쪽으로 축이 좀 쏟아져서 다운스윙 때 다시 우측에 남은 상태가 되면 뭐 헤드가 좀 늦게 풀리거나 빨리 풀리는 상태가 되면서 볼 스타트가 좌측 혹은 우측으로 벗어나기 좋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예로는 헤드가 몸 뒤쪽으로 빠지면서 손이 몸 바깥쪽으로 벗어나는 동작들을 힌지를 좀 줄여서 크게 만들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백스윙 top에 위치했을 때 체중 위치랑 어깨 회전 틸트입니다. 체중은 일단은 세 부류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른발을 기점으로 제 손바닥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쪽은 좀 블레이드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바깥쪽이고요. 이쪽은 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볼이라고 이제 아치 바로 위에 붙어 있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스윙하는 과정에서는 체중 안쪽 볼에 계속 유지하고 계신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을 위치하게 되면서 체중이 좀 바깥쪽으로 나가거나 뒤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아치 바로 앞에 붙어있는 볼에 체중을 정확하게 실어놓고 top을 완성시키는 것이 좋은데요. 저희가 이제 어깨 회전을 하다 보면 조기적으로 이렇게 틸트가 좀 빨리 생겨나서 top을 완성시키게 되면 골반 회전과 상체 회전이 좀 맞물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블레이드로 좀 빠지게 되면서 발바닥에서 지면에서 좀 떨어져 버린다거나 아니면 오른발 뒤꿈치로 넘어오게 되면서 다운스윙을 다시 시작할 때 회전축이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스타트 이후에 top을 올라갔을 때에는 내 왼쪽 어깨가 최대한 기울이지 않은 상태를 유지해서 크게 돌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랬을 때 top을 완성시켜서 멈춰서 내 체중이 오른발 안쪽 볼에 장 밟혀 있는지를 두 번째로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골반 유도입니다. 저희가 백스윙을 많이 꺾어서 많이 돌지 않고 많이 밀어서 체중 안쪽 볼에 top을 완성시켰다면 그 다음부터는 다운스윙 시작되는 이 골반 회전 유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골반을 쓰다 보면은 저희가 백스윙 top 완성시켜 놓고 이렇게 기울기가 되면서 오른쪽 골반이 빨리 떨어지기도 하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골반이 앞쪽으로 튀어나오면서 접혀지는 상태가 나오는데 그때 이 샤프트가 굉장히 스티프하게 서버리면서 좌측으로 당겨지는 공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다운스윙의 이 회전 유도는 측면 기점으로 봤을 때 백스윙을 완성시켜 놓고 조금 오른쪽 골반을 높은 상태로 회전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을 완성시켜서 어깨 회전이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체중이 오른발 안쪽에 잘 밟혀 있는지를 체크하신 뒤 다운스윙 시작점의 골반을 약간 높은 상태에서 회전을 유도해서 골반 회전이 조금 더 이렇게 레벨 있게 라운드 있게 회전해 주시는 것을 좀 추천을 한번 드리겠습니다.